안녕, 로자야. 긴 이름도 있는데 정없어 보이니까 그냥 로자라고 불러줘. 단테 씨는 돈 좋아해? 난 그게 제일 좋던데. 그것 말고도 술, 고기, 좋아하는 건 많긴 한데 그런 건 돈만 있으면 다 얻을 수 있는 거잖아. 그치? 응? 아껴야 하는 건 아니냐고? 속 좁은 소리 하네. 펑펑 쓰고 팍팍 벌면 되는 거지 뭐. 그렇게 되게 해줄 거지, 단테? 모든 게 전처럼 다시 걷어들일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왜 저지른 일은 아무리 메꾸려 해도 제자리가 아니지. 춥다. 다 같이 따뜻해지고 싶었던 것뿐인데.